그 월 어느 정도 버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1,000만 원에서 많으면 1,500까지도 가고요. 저희 예전에 뭐 디자이너분들이 많았을 때 그때는 거의 한 2,000은 넘었던 것 같아요. 한 달에. 저한테 떨어지는 거 매출 말고. 그래도 월 한 1,000만 원씩은 적금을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혹시 원장님이 누구신가요? 아, 원장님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실 것 좀 챙겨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네, 아침이니까 커피 어떠세요?
네, 커피 좋습니다.
괜찮 아이스로 드릴까요?
네.
이렇게 저를 계속 따라다니면서 찍는 거예요?
예, 예, 맞아요. 따라다니면서.
<laughs> 너무 부담스러운데. <laughs>
간단하게 자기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위례 신도시에 있는 투페이스 미용실 엘라 원장이라고 합니다.
여기 혹시 오픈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희는 지금 딱 2년 정도, 손님도 물론 힐링이 중요하지만 저도 일을 하면서 힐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이런 view들 이런 거를 좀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아직 30대가 안 됐어요. 97년생이에요. 오픈하길 잘했다라는 생각밖에 안 드는 것 같아요. 제 꿈이 이제 지역 미용실? 이제 프랜차이즈화를 시키는 게 제 목표여가지고 다른 미용실하고는 좀 다르게 삼각형 경대로 좀 꾸려놨고 또 테라스도 또 있고 카페 같은 미용실로 그래서 저희 미용실은 좀 유명해요. 샴푸실도 있고 뭐 약장실도 있고 뭐 미용인으로서 다 갖춰질 거 다 있는데 저희 매장은 샴푸실이 주예요. 오셔서 머리 하시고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 놨던 것 같고요. 생각보다 이런 게 좀 메리트가 있었어요.
아, 여기 뭐 돌아가는 게 있네요.
네, 맞아요.
<laughs>
우주빔. 애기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실제로 그래서 손님들도 어디서 사셨냐고 사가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이거는 이제 마사지 샴푸대인데 요즘 뭐 베르스파라는 이제 마사지 샴푸대거든요. 몸 다 마사지 해주는. 이 체어는 한 500 정도 좀 됐던 것 같아요. 제일 잘 샀습니다. <laughs>
여기는 몇 평 정도 되나요?
40평 정도예요. 개인 화장실도 나뉘어져 있어서 큰 평수라면 큰 평수겠지만 지금 협소합니다. 40평 정도.
혹시 직원분은 몇 분 정도 계세요?
저희 이제 부원장님하고 이제 저하고 이렇게 선생님은 이렇게 있고요. 스태프 선생님은 지금 두 분이 나오셨고 한 분은 이제 지금 휴무였어서 이제 총 직원 5명. 더 구해야 되는데
아, 바쁘세요. 그 정도로?
호점을 차려야 되니까.
아, 그렇구나.
<laughs> 셀렉미에서 또 직원을 구하신다기에 그것도 한번 활용을 해볼 생각입니다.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다 새로 뽑을 세팅 직원분들이어서 거기도 그래도 다 6명은 뽑아야 되지 않나. 테라스는 이제 이쪽으로 나가실 수도 있고요. 저희 고객님들은 이 산view를 너무 좋아하시고요. 테라스가 꽤 커요. 여기 노을view예요. 아, 저녁에 오셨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요. 어찌 보면 대기 공간이 좀 부족할 때가 너무 많거든요. 그럴 때는 아싸 그냥 나와가지고 더 뭐 커피도 마시고 책도 보시면서 하시는 편인 것 같아요. 신혼부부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하남시랑 뭐 위례신도시, 여기는 차를 끄시는 분들이 대반수예요. 그래서 뭔가 좀 멀리서도 오세요. 신기하게도. 막 판교에서도 오시고 소개로 이렇게.
아, 네. 원장님 하루에 몇 분 정도 시술하세요?
평일이 이제 시술이 대반수라 제가 한 10명 정도 가는 것 같고요. 주말에는 거의 이제 커트 위주. 주말에가 이제 많아야 이제 20명 가까이 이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저희는 회원권이 정말 많아요. 왜냐면 가족 단위라서 그런가. 고객님, 오늘 이렇게 차감해서 이렇게 잔금이 남아 있으세요.
네. 네.
여기다 사인해 주시면 됩니다.
부원장님은 혹시 어떻게 관계가 되세요?
되게 얘기하자면 길지만 지금은 부부예요. 사실상 제 스승님이세요. 안지는 이제 10년이 된 사이인데 만난 지는 얼마 안 됐고 서로 이제 꿈이 같고 이제 생각하는 게 같아서 프랜차이즈화 시키는 그런 거. 그래서 저희는 부부가 이제 되기로 결심을 해서 작년에 결혼을 했고요. 그리고 2호점을 차리는 부분에 있어서도 저희 부원장님께서 같이 도와주시러 가시는 겁니다.
제자님이 원장님이 되셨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저희 창업 비용은 인테리어 포함해서 1억 후반 정도 들었습니다.
인테리어는 혹시 얼마 정도 들었어요?
7천 정도 들어갔고요. 이제 뭐 보증금도 있어야 되고 뭐 이런 부분들도 있고. 우리 인턴장님은 <laughs> 지아 선생님이고요. 이제 디자이너로 활동하게 되면 이제 소나 선생님으로 저희는 이제 1년 좀 넘었죠. 되게 하나를 알려줘도 다 습득을 잘 하시니까 제가 봤을 때 아, 우리 선생님은 지금은 디자이너가 돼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승급시키는 우리 선생님입니다.
원장님 보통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보통 밥 안 먹어요.
<laughs> 밥 먹다가 또 워킹이라던가 손님들이 오시면 맞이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저는 좀 잘 안 하는 편이고 저희 선생님들은 꼭 챙기려고 하고 있죠.
그러면 보통 이제 퇴근하시고 집에서 드시는 편이세요?
맞아요. 그래서 요즘 살이 쪘어요. 저희가 이제 생활한 지 한 10년 정도 됐잖아요. 처음에는 저도 너무 힘들었죠. 지금은 이제 익숙해서 그렇게 힘들지 않은 것 같아요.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이제 학원을 다니게 되면서 미용 재밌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미용 고등학교를 들어가게 됐죠. 최고인 곳에서 배우자. 미용과도 있고 미용고도 있잖아요. 천안에서 서울에 있는 이제 미용고등학교가 있는, 지금은 없어졌는데 아쉽게도 <laughs> 거기로 이제 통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통학 시간은 왕복으로 3시간 반 정도? 그것도 급행을 타야 3시간 반이에요. <laughs> 급행을 안 타면 4시간 넘어요.
정말 열심히 사셨네요. 어렸을 때부터.
여기가 뭐지? 다크 브라운이라서. 근데 하면은 뭔가 엄마가 이게 이쁘다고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어머니시라서 아까 막 이렇게 꽃에 물도 주시고 하셨군요.
<laughs> 맞아요. 우리 엄마요. 엄마가 미용실 아주 자주 옵니다. 닮았나요? 엄마는 화성 살아요.
화성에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laughs>
화성에서 자주 오시는 이유가 외동딸이세요, 혹시?
아니요, 저 막내딸입니다. 오빠 둘 있어요, 오빠 둘.
두 분이서 부부니까 이게 같이 운영을 하시면서 계속 붙어 있잖아요.
일적인 부분도 서로 노터치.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 부원장님 왜 머리 왜 그렇게 하고 막 손님한테 그렇게 했어요, 이런 부분을 아예 안 하는 노터치. 저는 오히려 좀 더 장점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즐거워요. 신혼이잖아요. <laughs>
그 월 어느 정도 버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1,000만 원에서 많으면 1,500까지도 가고요. 저희 예전에 뭐 디자이너분들이 많았을 때 그때는 거의 한 2,000은 넘었던 것 같아요. 한 달에. 저한테 떨어지는 거, 매출 말고.
부원장님도 그만큼 가져가시는 거죠?
아니요. 원장님은 그만큼 못 가져가죠. 공동 대표가 아니다 보니까 제가 월급을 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죠. 이제 부부니까 그렇게 드리고 뺐죠, 제가.
깎고 와. <laughs> 그러면서 같이 뭐 돈 모으고 그래도 월 한 1,000만 원씩은 적금을 하고 있어요. 집 사야 되니까. 어렸을 때부터 돈을 벌었으면 거기에 80%를 적금해라 라는 책도 읽었었고 그걸 보고서 이제 어렸을 때 그렇게 계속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어머님은 2주에 한 번씩 머리를 하세요?
네. 2, 3주. 근데 우리 딸이 할 때부터 계속했어요.
그러면 머리로 돈 나가실 일은 거의 없겠네요.
바리바리 싸와가지고. <laughs> 제가
딸 칭찬 한번 해주세요, 어머니.
딸 고생 많았어요. 예, 이 미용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어,
저희 사위도 계속 봤었는데 잘 성공했어요.
음.
영국 살롱 토니앤가이라고 청담 본점에 있는 쪽에서 제가 이제 첫 취직을 하고 거기서 디자이너도 달고 생활하고.
지금 어머니 혼자서 셀프 염색하고 계신 거 아니시죠?
좋아해요. 혼자서 이렇게 하는 거.
아, 혼자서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 장소만 빌려드리고.
<laughs> 발라드리고 혼자서 이렇게 하십니다. 우리 막내 인턴 선생님이신데 3개월 정도 됐는데요. 저희 사이는 제 고객님입니다.
아, 진짜요?
원래 제 고객님이었고요. 우리 젊은 친구가 미용을 배워보고 싶고자 저희 매장에 들어오게 됐어요.
아,
<laughs> 저희는 그런 인연입니다. <laughs>
승강기 관련 기술을 배우려고 하다가 이제 부모님 중에서도 어머니도 이제 미용을 하시고 하셨어서 저도 미용 한번 해보고 싶어서 저를 꾸며보고 싶어서 시작을 했습니다.
네. 아, 어. 어머니한테 안 배우시고 이쪽으로 오신 건가요?
어머니 이미 하시다가 안 하시고 이제 저는 할 데가 없으니까 원장님한테 말씀드렸는데 그럼 출근을 해라.
현재 스페이스 북일의 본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부원장 박훈입니다.
어,
여기는 연령층이 다양해서 뭐 애기들부터 해서 이제 20, 30대 남자분, 여성분 다 많고요. 또 제 원래 기존 이제 강남에 있을 때 고객님들도 많이 와주셔가지고 다양하게 많습니다.
제자라고 하시더라고요, 원장님이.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렇고 같이 이제 일할 때 제가 그때는 이제 디자이너였고 이제 스텝으로 이제 시작을 했었고, 제가 또 그때 디자이너 겸 이제 교육 강사도 하면서 또 교육도 많이 좀 맡아서 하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관계가 같은 동료이면서 또 또 그렇게도 되죠.
어, 어, 어. 출연을 해보시니까 저희 채널에 인터뷰도 하시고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정말 색다른 경험을 저에게 너무 주셨고요. 이런 경험 어떻게 해보겠어요. 일을 하면서 갑자기 카메라 이렇게 하면서 <laughs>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셀렉미에서 이렇게 와주시고 저희 미용실에 있는 또 기억 남을 또 하나의 추억을 함께 해주신 것 같아서 저는 너무 영광이고 좋았던 기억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투페이스 화이팅!
구인구직은 셀렉미.
구인구직은 셀렉미!